소수 나누기 소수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차시 수학 익힘책입니다. 이번 차시에서는요, 선생님은 이런 식으로 설명하진 않았지만 교과서에서는 나누어지는 수랑 나누는 수를 똑같은 수만큼 곱하거나 나눴을 때 원래 있었던 식이랑 그 바뀐 식의 결과가 똑같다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거를 선생님은 이제 분수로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수학 익힘책은 그와 비슷한 내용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할 겁니다. 일 번 무게가 영 점 사팔 킬로그램인 축구공과 무게가 영 점 이사 킬로그램인 배구공이 있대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사십팔 나누기 이십사래요. 교과서에서는 영 점 사팔에 영 점 이사에 똑같이 곱하기 백씩을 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었는데 선생님은 조금 다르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영 점 사팔 나누기 영 점 이사다. 그러면은 이걸 갖다가 선생님은 분수로 나타냈었잖아요. 백분의 사십팔 나누기 백분의 이십사네. 어, 그런데 백으로 분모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사십팔 나누기 이십사랑 똑같더라. 일 단원 내용이죠. 자, 그랬을 때 얘를 계산하시면은 이가 나오죠. 그래서 축구공 무게는 배구공 무게의 두 배이다 라고 해결하실 수 있어요. 이 번 우유 일 점 팔 리터를 한 사람에게 영 점 육 리터씩 나눠준대요. 얘도 마찬가지죠. 십분의 열여덟 나누기 십분의 육이었을 겁니다. 이게 분모가 똑같기 때문에 십팔 나누기 육이 됐겠죠. 십팔 나누기 육 하면은 삼입니다. 육, 삼, 십팔이니까 우유는 세 명에게 나누어 줄 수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분수 저번 단원에 배웠던 거를 토대로 설명하시면 더 이해하기가 쉬울 거예요. 교과서에서는 굳이 이거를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짚어보고 가자면 앞에 나누어지는 수가 열 배가 되었어요. 뒤에 나누는 수도 똑같이 이 점 삼에서 이십삼으로 열 배가 되었죠. 그랬을 때 육십구 나누기 이십삼은 삼이 될 거고요. 그 열 배 하기 전인 그 전의 숫자 육 점 구 나누기 이 점 삼도 똑같이 삼이 되더라 라는 내용입니다. 뒤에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앞에를 지금 백 배 했죠. 영 점 사이도 사십이로 백 배 했어요. 소수점 두 자리 움직였으니까. 자, 그러면은 팔십사 나누기 사십일을 하면 이가 나오고 원래 식인 이 친구도 이가 나오더라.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는 문제들. 사 번 자연수의 나눗셈을 이용해서 계산해보래요. 삼십이, 삼 점 이, 사, 영 점 사. 사실상 똑같은 식이죠. 다시 분수로 해보자면은 삼 점 이는 십분의 삼십이 나누기 영 점 사는 십분의 사. 아, 삼십이 나누기 사랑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식의 답이 팔이기 때문에 아래도 팔이 되겠어요.
얘도 뭐 볼 게 없죠. 똑같죠. 숫자 배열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답은 오십일이 될 거예요. 분수로 해서 해보시는 걸 꼭 추천을 드립니다. 오 번 길이가 십팔 점 육 센티미터인 종이띠를 영 점 삼 센티미터씩 자르려고 한대요. 그러면은 이거를 승민이의 식 백팔십육 나누기 삼은 육십이래요. 뭐 이거를 활용해서 얘기를 하면 뭐 교과서에 나온 거랑 똑같이 해도 되겠죠. 십팔 점 육 나누기 삼, 영 점 삼이죠. 영 점 삼 숫자가 왜 이러냐. 삼. 백팔십육이 곱하기 뭐 십분의 일만큼이 된 거죠. 아, 그 거꾸로 갈까요? 십팔 점 육에서 백팔십육이 될 때 곱하기 십을 했어요. 영 점 삼에서 삼이 갈 때도 곱하기 십을 했습니다. 그 결과가 육십이이기 때문에 십팔 점 육 나누기 영 점 삼도 똑같이 육십이가 나오겠구나 라는 그 계산 방법으로 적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까 선생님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팔 점 육 나누기 영 점 삼을 십분의 백팔십육 나누기 십분의 삼 요 식으로 해서 백팔십육 나누기 삼, 어, 육십이 뭐 이런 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육 번 지우가 말한 나눗셈을 만들고 계산 방법을 써보래요. 민서, 내가 만든 나눗셈은 오십육 나누기 팔이야. 근데 나누는 수와 나누어지는 수에 똑같이 열 배를 하면은 몇이 되냐. 오십육 나누기 팔이래요. 그러면은 오십육, 팔, 십분의 일씩이겠죠. 소수점 하나씩이 붙은 오 점 육 나누기 영 점 팔이 될 겁니다. 계산 방법은 뭐 두 개예요. 원래 교과서에서는 오십육 나누기 팔이 몇이겠죠? 팔, 칠에 오십육, 칠이 나오겠죠. 그래서 칠이구나. 이걸 가지고 계산하는 방법. 그리고 선생님이 말씀드린 대로 십분의 오십육 나누기 십분의 팔, 어? 오십육 나누기 팔이네. 팔, 칠에 오십육. 이렇게 하는 방법 두 가지로 할 수가 있습니다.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이번 차시 내용은 여기까지. 끝.